저희 나와요?
응.
아, 힘들어. 아쉬웠다.
뭘 지웠어, 예진아?
추워.
언제 와?
찍어야지. 춥다. 미쳤다. 아, 힘들어. 현지 시달리고 왔거든. 아, 리코 동생이랑 수다 이거 진짜. 너무 예뻐.
라방인 줄 알았어요. 아, 너무 귀엽다.
아, 맛있겠다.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아니, 보인다니까. 어, 근데 귀엽다.
봐봐요.
귀여워.
봐봐요.
몇 명이 찍는 거야, 지금?
뭐해?
아, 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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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 너무 긴데? 핀셋 갖고 오라 그래.
경찰 나와도 상관없잖아.
완전, 완전, 상관없지. 완전 비제이 다 됐네.
영광인 줄 알아야 돼.
완전 유튜버 다 됐네, 유튜버.
아니야.
안녕하세요. 네.
다정님 맞죠?
응. 네, 감사합니다.
여기다 담아뒀어요. 조심히 가세요.
네. 열어봐요, 언니.
아, 맞아, 맞아. 그거지? 짠짜잔. 뭐 이런 거 하네.
어때요?
우와,
미쳤어.
이거는 반지 케이스.
야, 이게 그거야?
우와,
아, 미쳤다, 그치?
대박. 이 안에 뭐야?
이게 뭐야?
제가 어,
레진. 레진 부어가지고 이거 해갖고 보더라.
캔들, 캔들.
어, 어, 어. 나 이건 진짜 대박일 것 같아.
응.
그게 뭐야?
약간 이건 캔들, 이건 하바리움 이래서 언니 오빠 이니셜하고 결혼기념일 날짜.
대박. 음, 아, 진짜.
마음에 들어요?
너무 예뻐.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 고마운데?
진짜 이쁘다.
그니까. 나 고마워, 다정아, 진짜. 그 편지인 줄. 어, 우진이가 강아지 장비.
오늘 미리미 언니랑 데이트?
데이트.
오, 귀여워.
응. 예쁘다, 다정아. 다정아, 그 좀 광고처럼 돌아봐 줄 수 있어, 혹시? <laughs> 예쁘다.
가자, 이제.
응. 야, 근데
밖에 앉아도 되겠다.
그니까. 좋은데? 여긴가? 스테픈. 이렇게 아시아 분들 쓸 수 있는 거야?
안녕하세요.
미팅 깔아드릴게요.
응.
어때?
예쁘다.
괜찮아?
응.
오케이. 확실히 우진이한테 강아지 냄새가 나나 봐. 우진이랑 다정이에요. 부부 같다. 그 다음에 너, 그 다음에 너 차례다.
근데 나는 아, 나는 안 변해.
<laughs> 아이고, 아니지. 그 다음에 너 차례야. 찍어달라.
머리 봐. 바람 봐.
너무 좋아.
쟤는 일요일인데 학교 갔다 왔나?
어디로 가? 세 명이야.
감사합니다.
엄청 좋아하셨어. 나 베놈처럼 찍어주고.
우진이 베놈의 정체를 알아?
알아. 미나리도 있네.
우진이 미나리한테 예의를 갖췄거든? 우진이 지금 김치 머리채 잡았거든.
어.
분위기랑.
나 이렇게 야외에서 이렇게 술 먹는 게 좋지?
음.
근데 나도 좋아.
그쵸.
음.
어.
그런 게 좋은데 다정이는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갖고.
아니야, 나도 좋아해.
아, 진짜?
편의점에서 맥주.
그런 건 싫어.
아, 진짜? 난 좋아. 그냥 나 뭔, 나는 뭘 하든 좋아하는 것 같긴 해.
언니?
음. 이미 고깃집은
응. 잠깐만.
다정이 한 입만?
아니.
우진이?
어.
우리 쇼윈도거든.
어.
야, 이거 진짜 쇼윈도.
노린 거야? 아, 귀여워.
띄워줄까? 다정이 들어갔어.
저기 안 좋아?
우진아. 우진아 왜 안 와? 쓰리샷이야, 이거. 돼지바 빙수는 어떤 느낌이지?
딸기?
딸기, 돼지바, 오레오?
아, 딥초코 딸기 오레오. 오, 뭐야?
딥초코, 딸기, 오레오?
응.
오레오 먹자.
오레오?
응.
If you want Lane out of prison, this is how it gets done.
진짜?
그래서 이십 분은 가야겠다.
아.
와이 와이 이거 다 넣어서 먹을래?
네, 아니요. 네,
됐어요?
응.
여기서 먹을래요.
넣어서 먹을래? 잠깐만, 이거를 여기다 넣어봐. 효민아, 넣고 잡아.
됐다, 됐다, 됐다.
음.
이렇게?
어, 왔어?
에이.
안녕.
안녕하세요.
진짜?
나 너네가 좋아할 줄 알고 가져온 거야.
그렇네.
뭘로 해야 돼? 뭘로 해야 돼? 하나하나씩 하려면?
하나 내길래 커피 받아요.
아, 그래?
여섯 개?
응. 없어. 있는 사람.
있는 사람, 있는 사람.
어, 소금우유도 있네.
어, 네. 지금 다른 그린 티 맛이 나와 있어서 당분간은 안 나와요.
이거 이대로 이렇게 팔지 않아?
어, 맞아. 이렇게 팔지 않아?
그치, 그치?